안녕하세요. 저희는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은 금곡동 주민이 모여 결성된 주민조직으로 금곡주공 2단지 환경정화, 허브정원 가꾸기, 주민축제와 산타축제 등 각종 행사를 비롯해 금곡동 주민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아름다운 마을 금곡동 곳곳을 누비며 우리 마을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 떠나는 금곡동 투어 준비되셨나요? 다 함께 출발!
출발!
반갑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허브를 중점적으로 키우고 있고요. 근데 저희 허브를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제 파인애플 세이지하고 blue sage, cherry sage가 이쪽에 있는데요. 지금 이제 내년 봄부터는 다 체리, 여기로도 다 체리 세이지로 저희 체리 세이지 군락지로 다 만들 겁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이쪽에는 이 하우스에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추위에 좀 약한 허브입니다. 이쪽에 그런 데서 효능도 다들 그 유튜브에 나올 겁니다.
로즈마리입니다. 로즈마리 향균 작용한다 해서 굉장히 향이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이 향균 작용을 하고 있는 거라. 자, 지금까지 금곡동의 여러 곳을 둘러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과 함께 둘러보지 못해 아쉽지만 금곡동에 살고 있는 우리 이웃들이 정다운 모습들이 영상으로나마 잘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다운 마음으로 가득한 금곡동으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